안녕하세요. 한술입니다. 벌써 두 번째 영양닥터 시간이 찾아왔어요. 이번 영양닥터 주제는 자극적인 식습관입니다. 국민들의 식습관 중 가장 고쳐야 할 식습관이자 위험한 식습관인데요. 저희 한술과 함께 알아볼까요? 자극적인 식습관이란 맵고 짜고 단맛을 자극적일 정도로 주로 먹는 식습관을 뜻하는데, 이는 우리나라 국민 중 대다수가 가지고 있는 안 좋은 식습관이랍니다. 그 중에서 저희 한술은 설탕 중독과 소금 중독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설탕 중독이란 단 것을 먹고 있어도 더 강한 맛을 원하게 되는 것이고, 소금 중독이란 짜게 먹는 식습관이 지속되어 길들여지는 식습관을 뜻합니다. 한술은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자주 마시는 음료 3가지를 준비해보았는데요. 과연 이 식품들 속 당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먼저 캔콜라에는 39g, 오렌지 주스에는 14g, 캔 이온 음료에는 15g이 함유되어 있답니다. 눈으로 보기에 많아 보이지는 않지만 WHO 하루 당 권장 섭취량은 50g입니다. 당 함량을 보았다면 나트륨 함량도 봐야겠죠. 한국인이 가장 많이 섭취하는 라면에는 무려 2363mg이, 떡볶이에는 853mg이, 도넛에는 257mg이 함유되어 있었습니다. 이 또한 눈으로 보기에 많아 보이지 않아도 우리나라의 하루 나트륨 권장 섭취량인 2g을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한술이 준비한 설탕 중독 자가진단법! 한번 여러분들도 테스트해보세요. 여러분들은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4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여러분들은 설탕 중독의 위험이 있습니다. 다음은 소금 중독 자가진단법입니다. 이것도 테스트해보시는 게 좋겠죠? 이번에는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이 또한 4개 이상 해당된다면 소금 중독을 의심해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설탕과 소금을 과다하게 섭취하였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설탕을 과다하게 섭취하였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로는 감정 기복의 심화, 면역체계의 교란, 체중 증가, 피부 노화 촉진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금을 과다하게 섭취하였을 때는 어떨까요? 증상들로는 고혈압, 피부 노화와 트러블 발생, 골다공증 등이 있습니다. 이 증상들은 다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극적인 식습관을 위해 한술이 준비한 해결 방안! 먼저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간식보단 과일 섭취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간식을 자주 섭취하는 것보단 규칙적인 식사를 통해 당 수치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 섭취한 염분을 배출해주는 방법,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칼륨 섭취를 늘려 나트륨 중독을 예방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식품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설탕의 대체식품으로는 사카린, 소르비톨, 수크랄로스, 조청 등이 있는데 이것들은 설탕보다 적은 양으로도 몇 배의 단맛을 낼 수 있어 소량을 사용할 수 있답니다. 소금의 대체식품으로는 주로 해조류들이 있고 천연 조미료나 식초 등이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들어봤어도 식초는 의외라고요. 사실 식초는 소금을 일정 부분 대체할 수 있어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여기서 한술이 준비했습니다. 설탕을 대신한 조청 샐러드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재료들입니다. 조청, 간장, 참기름, 통깨, 방울토마토, 양배추나 양상추 등을 준비해주세요. 조청 2숟갈, 간장 2숟갈, 참기름 1숟갈, 통깨 약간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 다음 양배추와 방울토마토를 잘 손질해 소스에 버무려주면 완성! 어떤가요? 간편한 소스 만들기와 함께 맛있어 보이는 샐러드까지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 한술과 함께한 이번 주제 어땠나요? 다들 집중하여 보셨을 거라 생각하고 자극적인 식습관을 고쳐야겠다는 생각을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유익하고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